안녕하세요 여러분, RaiRama입니다. 오늘은 어쌔신크리드 발할라에서 부술 수 있는 벽을 새롭게 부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뒤에 보이시는 저런 부술 수 있는 벽을 발현성 가루 함정 능력으로 많이 부셨을 거예요. 근데 이 능력이 불을 일으키는 능력이라서 부수고 나서도 밑에 불이 생겨서 간혹 바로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죠. 하지만 지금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그냥 깔끔하게 부수자마자 들어갈 수 있는 스킬입니다. 자, 이 스킬은 바로 어깨치기라는 새로운 스킬인데요. 이 스킬은 강가습격 컨텐츠에서 얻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. 이거를 강가 습격을 하시다가 획득을 하셨다면은 이렇게 레벨 일 상태로 획득이 되고요. 이걸로 지금 바로 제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잘 보셨나요? 이렇게 어깨치기로 바로 문을 부수면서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어깨치기로 들어가면은 밑에 불이 안 생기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냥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바이킹처럼 아주 스타일리시하고 박력있게 문을 부수면서 <laughs> 들어가는 게 정말 뭐 <laughs> 마음에 드네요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강가습격 컨텐츠에서 어, 이 어깨치기 스킬을 배우셨다면은 어, 발현성 가루 말고 이 스킬로 어, 벽을 부수고 다니면 재밌고 또 간편할 것입니다. 네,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